반동?
그, 아니, 아니, 반동 말고.
뭐야?
그거, 탄, 창전.
아, 난 또 뭐, 싸우면, 뭐야, 저 소리 뭐야?
들리나?
예. 뭐지?
니 쪽? 니 쪽 합류하는
어, 기절.
마무리할 수 있지?
마무리했어요.
음. 다시 파밍할게.
아, 나 많이 싸운다.
이거 트럭 뒤 한 명하고, 이쪽에.
트럭 제가 갈게요. 형, 저기, 백칠십 도, 백육십 도.
내 위치 안 보여. 아, 오케이, 확인.
아, 이게, 아,
개피, 선장 뒤. 선인장 기절.
개피야, 저것도. 피. 어, 준다, 이제.
차소리. 이쪽 집 쪽에 저기 있다, 한 팀.
예.
난 니 쪽으로 차와.
둘 다 컷.
나 힐 중. 부상 없다, 이제.
없어? 이 대 이인갑다.
이거 내 쪽 위치 와봐. 고름지 먹어야 돼. 어?
에이, 괜찮은 것 같은데?
아니다. 둘 다 당한다, 이러면.
나 왼쪽으로 간다, 그러면.
어, 아예 그냥, 그냥 봐, 그냥. 그냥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그냥. 아까 거기.
연막 하나, 연막 하나.
내 쪽. 내, 내 쪽, 내 쪽. 둘 다 한 명 더 뒤.
컷.
나이스. 아니면 요 집?
아이.
차 있나?
저 차고지까지 갈게.
응. 나도 또.
네.
앞에 적, 차고집 오른쪽 적.
아, 봤어, 봤어. 박을게, 그냥.
어.
차, 아, 차-
차고집 안에 한 명 더. 밖에, 차고집 밖 안으로 들어갔어. 개피.
확인. 컷.
여기 있을게, 구덩이. 와, 뚝 없으니까 그냥 뒤지네.
와, 개, 대가리 숙였는데 왜 쏴, 나를.
폭. 아, 요, 요 앞쪽에. 내 폭 던진대.
아, 확인. 그냥 그건 클럽
개피. 두 명, 두 명. 한 명 더 있어, 뒤에.
컷.
바로 와줘야 돼. 죽겠다. 죽었다.
아, 안 돼. 손 대줘. 제발.
못 돼, 못 돼.